박성재 전 장관은 최소 한덕수와 비슷한 정도로 주요한 내란 임무 종사자로 보이는데, 근데 이 재판이 이진관 판사 가는 1심이라 걱정이 안 되네요. 자, 박성재, 이 재판 중요했는데 내란 주요 임무 종사 첫 공판이 있었죠.
그렇습니다. 어제 서울중앙지법 형사 33부에서 이진관 재판장이 박성재 전 장관을 직접 신문했습니다.
자, 박성재 전 장관 영장이 두 번이나 기각됐었거든요.
네.
근데 그 기각 핵심 이유가 뭐냐면 위법성 인식이 소명되지 않았다. 이거 법률가들이 말장난하는 건데 박성재 장관이 계엄이 불법인지 몰랐다는 얘기예요. 이게 말이 되는 소린가? 몇 번이나 이 자리에서 얘기했지만 법대 1학년생도 계엄 포고령만 봐도 첫 줄만 봐도 국회를 막으라고 했잖아.
네. 네.
그것만 봐도 위헌 위법인 걸 다 알아요. 근데 법무부 장관이 계엄이 위법인 줄 몰랐다고 판사가 풀어준다? 영장 판사가? 와. 어제 바로 그 대목을 이진관 재판장이 묻습니다. 아주 정곡을 찌른 건데.
증인신문에 앞서서 피고인한테 한번 의견을 물어보겠습니다. 저번 기일에 피고인의 변호인께서 12.3 비상계엄 때 반대를 했다 말씀하신 것 같은데 이건 어떻습니까? 반대하신 게 맞습니까?
다른 분들이 제가 반대하는 모습을 못 봤다고 말씀하시는 부분도 있는 것 같은데, 제가 대통령께서 계엄을 선포한다는 것에 대한 여러 가지 문제점과 이야기를 하면서 반대를 했던 것은 사실입니다.
비상계엄에 피고인은 왜 반대를 했습니까?
그 상황이 계엄으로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전국의 대통령께서 우려하는 여러 가지 문제점들을 해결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라고 우선 말씀을 드려서 계엄을 하는 것은 옳지 않다는 생각으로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방금 답변하신 내용 중에 보면 비상계엄을 할 상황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계엄을 하는 게 옳지 않다는 생각과 그걸 말려야 된다는 생각이 제일 앞서서 하시면 안 된다는 생각을 했었고, 조문에 조항이 어떻고 하는 부분을 하나하나 따져서 말씀드리지는 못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그 당시는 법률적 요건을 갖추고 있지 못하는 걸 알지 못했다는 겁니까? 갖추고 있다고 생각했습니까?
그 하나하나의 요건을 제대로 제가 판단해서 옳다 그르다고 할 상황에 있지를 못했다는 상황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비상계엄을 반대한 게 법적인 문제로 반대를 했다는 겁니까? 아니면 여러 가지 정치적인 상황 때문에 반대를 했다는 겁니까? 어떤 입장이란 말씀이신가요?
대통령께서 우려하시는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었는데 지금 상황에 계엄을 해서는 안 된다. 계엄으로 이 상황을 해결할 수는 없다 하는 쪽으로 계엄을 하시지 못하게 막는 데에 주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법적으로 문제 없지만 정치적으로 그럴 만한 상황이 아니라는 말씀일 수도 있고, 아니 법적으로 문제가 있다고 생각해서 말씀하신 것도 있고.
그 당시에는 지금 재판장님 말씀하시는 어떤 나머지 내용들을 전혀 모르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계엄을 선포한다 안 한다에 하시면 안 된다고만 했지 그 나머지 내용은 알지를 못했습니다.
자, 굉장히 궁색한 답변입니다. 법적으로 판사는 이렇게 묻는 거거든요. 이진관 판사님. 아니 그러니까 법적으로 문제가 없는데 정치적으로 그럴 만하지 않아서 반대한 거냐, 아니면 법적으로 문제가 있어서 반대한 거냐. 왜냐면 아까도 얘기했잖아요. 영장이 이게 위법인지 몰라서 풀어준다고 했단 말이죠.
네.
그게 지금 저는 말도 안 된다는 거고, 법무부 장관이 포고령 첫 줄만 봐도 알 수 있는 걸.
네. 네.
근데 지금 그 대목을 계속 묻는 거예요.
네.
박성재 전 장관도 법조인이니까 저 질문을 왜 하는지 알아요. 근데 자기가 구속영장 피할 때 자기는 몰랐다, 불법인지. 이 취지를 계속 말했단 말이죠. 근데 이제 이진관 판사는 그걸 봐줄 생각이 없는 거죠. 아니 그러니까 왜 반대했냐고. 법적으로 문제가 없는데 정치적으로 반대한 거야? 아니면 법적으로 문제가 있어서 반대한 거야? 법적으로 문제가 있어서 반대했다고 말하면 간단한데 그럴 수가 없죠.
네.
그래서 그때는 나머지 사항을 몰랐다. 나머지 사항 알 게 뭐 있어. 포고령 첫 줄만 보면 알 수 있는 걸 잘못 걸렸어요. <laughs> 이진관 판사에게 잘못 걸렸어요. 저 말 하면서 속으로 큰일 났다 싶었을 거예요. 예. 김건희 씨 관련 재판이 전부 이진관 판사에게 갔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제가 이진관 판사가 신문하는 거 듣고 또 박수를 혼자 쳤는데, 자, 어제 재판정에서는 유혁 전 감찰관 증인 신문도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검찰 조사에서 박성재 전 장관이 법무부 비상간부회의에서 계엄 관련 지시를 내렸을 개연성이 커 보인다는 진술과 관련한 증언을 유혁 전 감찰관이 했습니다.
자, 이제 유혁 전 감찰관을 왜 불렀냐면, 검찰 조사에서 박성재 전 장관이 법무부 회의할 때 계엄 관련 후속 조치를 한 것으로 보인다.
네.
그런 개연성이 커 보인다. 이런 진술을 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불러와서 증언을 했는데, 자, 그때 자기가 본 것은 박성재 장관이 윤석열 만나고 법무부로 돌아와서 회의를 소집하고 거기서 교정본부장, 출입국 부장한테 계엄 후속 조치를 지시하고 보고 받은 것 같다. 관련 내용을 이제 진술하는 겁니다.
증인이 회의실에 들어갔을 때 피고인이 무엇을 하고 있었나요?
저희 교정본부에서는 이런 말을 했던 것 기억이 나고, 그다음에 출입국본부장에게는 뭔가 질문을 하고 있었던 상황이었던 것 같은데 저는 그 내용을 알지는 못합니다.
피고인 박성재가 출입국 본부는 이라고 말하는 거 들으셨죠?
그거는 제가 기억이 납니다.
당시 피고인 박성재가 비상계엄 선포나 포고령 발령의 위헌 위법성에 대해 묻거나 자문을 구한 사실 있나요?
제가 처음에 들어갔을 때 그 자리에서 피고인이 하고 있는 얘기를 끊었습니다. 장관님, 이게 계엄 관련 회의입니까? 그랬더니 제가 흉내도 그대로 낼 수 있습니다. 죄송합니다만, 네, 그래요. 장관님, 저는 이게 만약에 계엄 관련 회의라 그러면 저는 이거 참석할 생각 전혀 없고요. 그리고 명령이나 일체 지시 같은 거 내려와도 따를 생각 없습니다. 그러니까 저 오늘 그만두겠습니다. 나가서 사표 쓰겠습니다. 그렇게 하세요.
증인 다른 참석자가 발언하는 거 보셨나요?
피고인과 교정본부장, 피고인과 출입국 본부장 간에 무언가 대화를 하고 있었던 장면만 봤을 뿐입니다.
네, 후속 조치를 논의한 것 같다고 생각하신다는 거잖아요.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요지는 출입국 부장하고 교정본부장, 출입국 부장에게는 우리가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은 그 출국 금지, 그리고 교정본부장에게는 지금 그 수감할 수 있는 인원이 몇 명이나 되냐, 시설 확인해라.
네.
후속 조치죠. 네. 그 후속 조치를 법무부 장관이 그 출입국과 교정본부장에게 뭔가 묻고 답하는 대화를 나눴는데 그거는 후속 조치에 관한 대화인 걸로 자기는 이해했다. 정확하게 뭐라고는 못 들었지만 이 대목이 중요한 대목이라 그렇게 생각한 이유를 다시 묻습니다.
네.
그 대목을 한번 다시 들어봅시다.
증인 수사기관 및 언론 인터뷰에서 피고인 박성재가 비상계엄 선포와 포고령 발령이 위헌 위법하다는 것을 충분히 인식했음에도 법무부 비상간부 회의를 소집하고 비상계엄을 수행하기 위한 중요 임무에 종사했다고 진술하셨어요. 그렇게 판단하신 이유는 무엇인가요?
저는 뭐 그때 당시에 포고령이라든가 계엄 선포문이라든가 계엄 선포 방송이라든가 이런 것밖에 볼 수 있는 그런 걸 통해서 실체적인 요건이 제대로 갖춰져 있지 않다라는 생각은 확실히 하게 됐습니다. 하지만 피고인의 경우에는 장관으로서 그 이후에 국무회의라던가 뭐 여러 가지 그때 당시 그리고 또 용산에도 가장 먼저 갔던 국무위원으로서 계엄 선포 전후 상황이라던가 그런 여러 가지 절차적인 요건이라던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충분히 알고 있었을 텐데 저 같은 경우에는 실체적 요건의 흠결은 알았지만 절차적 요건이 문제가 있는지는 나중에서야 알았거든요. 그러면은 그 현장에서 직접 목격하고 그걸 논의했던 사람으로서는 누구보다도 문제의식을 더 가졌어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에서 제가 그렇게 이야기를 했던 겁니다.
박성재 전 장관은 최소 한덕수와 비슷한 정도로 주요한 내란 임무 종사자로 보이는데 윤석열이 당일 가장 먼저 불렀던 국무위원이거든요. 생각해보면 가장 먼저 해야 될 조치들이 있어서 법무부가.
네.
사람들이 출국하지 못하게 막고 그리고 시위가 있어서 사람들 잡히면 가둘 곳이 있어야 되잖아요.
네.
가장 먼저 불러서 가장 먼저 일을 시켰고 가장 먼저 돌아가서 회의를 했단 말이죠. 관련 회의를.
네.
그리고 계엄 해제된 이후에도 가장 활발하게 자기 회의를 4인 회동도 하고 했던 국무위원 중 한 사람인데 자기는 그게 위법한지 몰랐다고 변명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 재판이 이진관 판사가 하는 1심이라 걱정이 안 되네요.
음.
자.